말을 해야 될 것 같아서 말을 하는 건데, 쉬는 날 이제 늦게 자고 일어났거든요. 문자가 와가지고 꽃배달이 왔대. 꽃배달이 왔다고 해가지고 뭐지? 이러고 이제 전화가 계속 오는 거예요. 근데 저는 원래 전화 받는 걸 별로 안 좋아하고 저한테 이제 꽃배달이 올 리가 없는데? 막 이런 생각을 했어요. 모르는 번호였어. 근데 문 앞에다가 이제 그 꽃다발이 놔둔 거야. 아니 핸드폰 번호 바꾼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나는 전에 쓰던 사람한테 온 건가 보다 이랬는데 사진을 찍고 이제 보냈는데 우리 집 문 앞인 거예요. 왜 우리 집 문 앞에 꽃다발이 있는 거지? 누구지? 막 이러고 자다 일어나서 이제 진짜 완전 무방비 상태에서 이제 밖에 나갔는데 문을 열었는데 꽃다발이 있는 거야. 옆에서 막 누가 숨 쉬는 소리가 들리는 거야. 저도 깜짝 놀라가지고 이제 문을 닫으려고 빨리 이렇게 닫았, 닫았, 닫았거든요. 잠금 그게 돼 있어가지고 늦게 닫혀. 그래가지고 문을 잡았어. 잡아서 문을 막 강제로 여는 거야. 너무 무서워가지고 막 소리 질렀거든. 아니 뭐 하는 짓이세요? 미치셨나요? 막 이렇게 막 했거든. 뭐 하는 짓이세요? 막 이렇게 했는데 이제 손을 이렇게 잡은 다음에 밖으로 끄, 끄는 거야. 내가 문 닫으려고 하니까 계속 멍들고 집에 들어오라고 해가지고 옆집에다가 도움 청할 생각으로 이제 제가 막 소리 지르고 하니까 들어가라 해가지고 빨리 문 닫고 이제 경찰서에 신고를 했거든요. 근데 계속 그 사람이 벨을 누르고 계속 안 가는 거예요. 아파트는 이제 출입기록 이런 거 확인할 수가 있어요. 벨 누르면. 근데 제가 화장실이라 못 봤나 봐요, 그걸. 너무 충격 먹어가지고. 그러니까 나는 제 집을 가르쳐준 적이 없거든요, 아무한테도. 근데 그 택배 밖에 택배가 있었는데 택배 보고 이제 연락을 한 것 같아요. 아, 저는 그거 때문에 너무 깜짝 놀라가지고 제가 뭐 택배 받을 때도 사실 이름을 제 이름으로 안 해놔요. 왜냐면 혹시 모르니까. 근데 이제 번호를 저장해가지고 이제 카카오톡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본 거야. 카카오톡 사진 돼 있는 거를 본 것 같아요. 저 진짜 너무 깜짝 놀란 게, 왜냐면 이제 다 옷을 다 갖춰 입고 있지 않아요. 자다 일어나가지고 이제 속옷을 안 입은 상태거든요. 위에 속옷을 안 입은 상태였는데 그런 일을 당한 거야. 그래서 너무 깜짝 놀라가지고 이 상황은 굉장히 심각한데 나는 지금 옷을 제대로 갖춰 입은 것도 아니고 막 그러니까 너무 무서운 거예요. 진짜로. 경찰분이 말을 해주는데 안 가고 있어가지고 잡았다는 거야. 제가 이제 조사받으러 경찰서를 갔을 때 그 사람도 이제 그쪽에서 조사를 받고 있다고 했거든요. 경찰에서 이제 신변보호 그런 거 요청 원하냐고 해가지고 이제 그거 신청하고 신변 보호용 이런 거 해가지고 스마트워치 해가지고 이거 일단 신청했고요. 지금 그래서 너무 트라우마가 생겨가지고 정신적으로 너무 무서워가지고 스트레스 받는 중이야. 그래서 아직 결과가 안 나와가지고 모르겠고 일단. 근데 이제 제가 그 이상한 말을 못해요. 왜냐면 제가 위험하니까. 제가 아무래도 어디 사는지 이제 유출이 됐고 밖에 나가지도 못하고 있어요. 진짜 너무 무서워가지고. 어쨌든 저는 저도 그렇게 그런 일이 생기고 싶어서 생긴 게 아닌데 잠도 제대로 못 자고 막 그랬는데 밖에도 잘 못 나가요. 밖에 나갈 수가 없어. 무서워서. 있을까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그래서 너무 무서워서. 나도 그게 너무 소름 돋는 거야 진짜로. 집을 어떻게 안, 안 거지? 그게 소름 돋아가지고. 이제 그만 말할게. 무슨 기사가 떴다고? 벌써? 저거 어떻게 알고 그렇게 쓰는 거야? 확실한 것도 아닌데 그런 식으로 쓴다고? 확실하게 얘기도 안 했는데 그렇게 자기네끼리 알아내서 쓴 거라고? 그리고 내 사생활 보호 안 되는 거야 지금? 아니 이런 사건이 있는데 왜, 왜 그거를 맘대로 막 쓰는 거야? 오전 아홉 시면 제가 이제 조사를 받기도 전인데요? 아니 조사를 받기도 전에 그거를 기사로 낸다고? 내가 조사가 열두 시 넘어서 끝났거든요? 내가 조사를 받기 전에 쓴 거야. 진술했을 때 그런 내용이 하나도 없었거든요? 그냥 어떻게 했나, 어떻게, 어떻게 찾아와서 어떻게 했다 이렇게만 했지 그런 거 쓴 적 없어요. 가해자 말 듣고 한 거라고요? 지금 당사자는 충격 먹어가지고 정신적으로 스트레스 받고 있는데 내가 스토킹을 당했다고 했잖아. 그 기사에다가 돈까지 쓴다고? 아니 신변이 노출되는 건 에바 아니야? 내 신변이 다 유출이 됐는데? 아니 기사를 냈는데 왜 가해자 말만 듣고 기사가 나는 거야? 저는 기사가 난 줄도 몰랐거든요, 솔직히 말하면. 근데 또 누구다 누구다 이름이 안 올라와 있으니까, 제 이름으로 안 됐으니까 그게 성립이 안 된대. 또 제가 진짜 화났던 게 뭐냐면 그 기사를 이제 가해자의 말만 듣고 이제 기사를 올린 거. 그리고 두 번째, 스토킹 피해 기사에 돈까지 태그를 해놓은 거. 그게 진짜 미친 게 아닌가 약간 이런 생각이 들었고요. 일단 소속사에서 그거 기사를 몇 개 내려주셨어요. 근데 몇 개는 지 연락을 안 받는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유튜브에 못 올린 게 아무래도 저의 개인정보가 그런 게 이제 동의나 이런 게 막 그렇게 됐다 보니까 저도 약간 겁이 난 거예요. 이게 일이 커지면은 나도 약간 좀 곤란할 수도 있겠다 해가지고. 근데 또 제가 욕을 먹더라고요. 다른 식으로. 이해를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내가 잘못하지 않은 건데? 아니 내가 뭐 집을 알려준 것도 아니고 내가 초대를 한 것도 아니고 그 가해자가 찾아온 건데? 찾아와서 벨 누르면서 막 그런 건데 나한테 욕을 한다니까? 이거를 제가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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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막 막 없는 거를 지어낸 게 아니라 내 잘못이다 라던가 아니면은 그런 게 유출이 되잖아? 그러면 내가 이상한 사람이 돼 있어. 어떤 그런 커뮤니티에서는. 그래서 나는 그런 게 되게 어이가 없는 거야. 아니 해킹 같은 걸 당했을 때도 솔직히 허위 사실이 존나 많은데 허위 사실에 사실 한 가지가 들어가 있으니까 사람들이 전부 다 맞는 줄 아는 거야. 그러니까 나는 그냥 인정을 할 수밖에 없는 거야. 난 그냥 아무 말도 못 하는데 사람들은 그게 진짠 줄 알더라고. 그리고 그게 이제 두, 이상하게 퍼져가지고 막 내가 디엠으로 남자들이랑 자고 다녔다, 뭐 남자를 만났다, 이런 식으로 막 바뀌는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그냥 나만 이상한 사람이 되어 있는 거야 항상. 나는 언제까지 모르는 척 할 수가 없어. 왜냐면 내 이미지가 어떤지 알고 있으니까. 막 그런 사이트에서 또 막 그런 식으로 막, 막 퍼지더라고요. 뭐, 뭐, 조용. 그냥 나는 피해를 본 것뿐인데 사람들은 그냥 내가 이상한 사람이 되고 내가 문란한 사람이 되어 있는 거야. 진짜 너무 어이가 없더라고. 그거, 그러, 그때부터 진짜 족같았어요. 그냥 방송을 그만두고 싶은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는데 그래도 이제 진짜 저는 이런 약간 작년에는 진짜 이렇게까지 사랑을 받아본 적이 없었으니까 그래서 팬분들 생각하면서 계속 계속 열심히 했는데.